대한광통신 수요일날 예상한 것처럼 목요일날 올라주지 않았지만 오늘 금일 예상대로 화끈하게 올라줘서 전고점 이상을 근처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강한 종목이었고요. 조금 내려온다면 다시 한번 매수 기회를 노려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팽커웨어, NHN, 후콘 같은 경우 올라진 타이밍인데 안 오르는 거 보니까 아직 특별한 힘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견고하게 지지점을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중으로 한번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오늘 보니까 샤페론도 다시 한번 예상대로 강하게 한번 올라갔다가 빠졌고요. 지금 샤페론 위치로 봤을 때는 다음 더 오를지 안 오를지 절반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조금 더 오를 여력은 더 있다고 보고 있긴 있는데 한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기술 마찬가지로 어제 빠진 만큼보다 훨씬 많이 올라줬고요. 지금 견고하게 잘 지지하고 있습니다. 물량도 잘 터져줘서 다음 주에는 4640원까지 재차 한 번 더 상승하지 않을까, 더 높게 간다면 전고점인 4950원까지 다시 한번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닉스 로보틱스 어제 지지부진했는데 오늘 강하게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주면서 매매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다행히도 잘 올라줘서 뭐 중간에 저는 매매했지만 요 1900, 19,100원 라인에서 매도를 했지만 좀 더 올라주고 현재는 빠진 상태네요. 자, 저는 오늘 세진중공업 또는 HJ중공업 아니면 일승 이런 조선주가 다음 주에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CB시스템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빠지면 한 번 더 매수를 고려해 볼 예정입니다. 다음 주 트럼프 대통령이 내한하면서 우리나라 APEC에 참가하는 것과 무역협정에 대한 것들이 이루어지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요번에 원자력 관련된 그 협정을 맺으면서 분명히 또 한번 이 원자력 관련주들 이것들 한번 다시 강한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다음 주에도 다 수익이 많이 나는 날들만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